안녕하십니까. 공정통계 뉴스입니다. 최근 경제를 배운 학생과 배우지 않은 학생 간 지식 차이와 학생들의 합리적이지 못한 소비 습관 때문에 우려가 큰데요. 학생들의 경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도록 학교에서 진행하는 경제교육이 꼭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이에 공정통계위원회는 학생들의 평소 경제 지식과 선호하는 교육 방식을 알아보기 위해 구글 설문조사, 체험형 교육활동, 인터뷰로 우리도 경제를 배우고 싶어요 프로젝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먼저 설문부터 알아보시죠.
네, 학생들의 평소 경제활동과 지식을 알아보기 위해 본교 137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한 결과 68.6%의 학생들이 경제를 소비, 투자, 거래 등 다양한 경제활동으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6학년 사회교과에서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을 생산하고 소비하는 모든 활동을 경제활동이라고 정의하는데요. 학생들은 이런 경제활동을 실생활의 사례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학생들은 경제 용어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었나요?
주식의 뜻을 88명이, 물가의 뜻을 80명이 알고 있었습니다. 용돈은 정기적으로 받고 있지 않은 학생이 41.5%로 예상보다 많았고, 받는 학생들 중에선 일주일 기준 10,000원 이하가 37.1%로 가장 높았습니다. 학생들은 이 용돈을 즐거우려고, 편의를 위해, 배고플 때 등등 보통 자신을 위해 돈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1차 설문 결과를 종합해 보았을 때 설문 2번에서 단어를 모두 모르는 학생이 63%로 꽤 높았고, 주식의 뜻과 물가의 뜻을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것으로 보아 학생들은 가상화폐 열풍과 물가 폭등을 겪으며 경제에 대한 개념을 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차 설문 4번에서는 용돈을 합리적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으로 보아 경제교육의 필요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내가 선택한 만원의 행복 프로젝트 어떻게 진행되었나요?
학생들이 지급받은 10,000원으로 계획을 세워 시장에서 소비 활동을 한 후 보고서를 작성하며 가계의 합리적 소비를 배울 수 있도록 진행하였는데요. 이때 학생들의 의견은 어땠을까요? 교육을 완료한 6학년 100명 중 76%가 긍정적 반응을 보이며 만족했지만 45% 학생들은 소비 활동을 하기에 한정적 장소를, 27% 학생들은 단조로운 활동을 아쉬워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29% 학생들은 돈의 소중함을 느낀 것을 좋아했고 각각 20% 학생들은 직접 시장을 체감한 점과 시장 경제를 살리는 느낌을 좋다고 답하였습니다. 이번엔 학생들이 원하는 이번 교육에서 발전할 점과 앞으로 교육의 방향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42%의 학생들이 온라인 시장을 포함한 가상현실 소비를 원했고 33%가 소비활동 외에 더 다양한 활동을, 18%가 대형 시장에서의 소비 활동을 원했습니다.
이번엔 어른들의 경제교육에 대한 의견을 알아보고자 몇 가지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선생님, 혹시 경제교육의 장점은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경제관념이 발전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요?
이렇듯 17분이 경제관념 발전을 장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반대로 단점엔 무엇이 있을까요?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돈에 대한 편견이 생길까봐 우려가 됩니다.
이렇듯 15분이 5분이 물질 만능주의 등 돈에 대한 편견을 우려하셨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발전했음 하는 점엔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으로도 만족하지만 발전한다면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를 심어줄 수 있는 교육이 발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없다를 8분, 기타를 7분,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 교육을 6분이 선택하셨습니다. 학생들은 후속 경제교육 활동으로 84%가 활동형 수업으로 진행되길 바랬으며 40%는 합리적 소비, 투자 방법을, 33%는 돈을 관리할 방법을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공정통계위원회는 학생들 간 경제적 지식 차이가 큰 점을 보완하기 위해 또 학생들에게 올바른 경제활동과 합리적 소비를 배울 수 있게 하기 위해 학교에서 진행하는 실생활과 관련된 경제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1차 설문 후 학생들은 내가 선택한 만원의 행복 프로젝트에 참여했는데 76%가 긍정적, 7%만이 부정적 반응을 보이며 대부분이 만족하였지만 학생들은 장소가 한정적인 것과 활동이 단조로웠다는 것을 아쉬워했으며 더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길 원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도 더 다양한 활동을 하길 원하므로 실제로도 더 다양한 측면에서의 경제활동을 배울 수 있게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차 설문에서는 학생들이 필요한 교육과 원하는 교육에 대한 요구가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교육은 돈의 중요성을 알 수 있는 뜻깊은 수업이나 합리적 소비, 투자 방법 및 돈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실용적이고 활동적인 수업이었으며 구매 계획서 작성이 낯설어 힘들었다는 의견이 적지 않았기에 합리적 소비를 배우는 단원에서 구매 계획서 작성 활동 및 돈을 올바르게 관리할 방법까지 배워보면 학생들의 경제에 대한 관심과 흥미도 끌고 기본적 지식도 심어주며 학생들을 올바른 경제 주체로 성장시킬 수 있도록 돕는 좋은 경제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공정통계뉴스 정서정, 우리도 배우고 싶어요.
공채훈이었습니다. 경제를 배우고 싶어요.